군산에는 초대박 해신탕이 있다. 몸에 좋은 능이버섯, 부추 및 갖가지 약초로 우려낸 한방 해신탕이다. 살아있는 문어, 전복, 가리비, 키조개 등이 완전 푸짐하게 세팅되고 큼직한 토종닭이 푹 고아진 초대박 보양식 능이해신탕. 엄마, 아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 능이해신탕 먹으러 가자구요. 좋죠? <laughs> 그, 그런데 말입니다. 여긴 군산 어디냐고요? 그곳은 바로 군산 수송동 포세이돈! 입이 쩍 벌어지는 초대박 조개찜 전문점으로 군산 현지인들에게 인기가 짱인 곳이다. 해신탕 메뉴는 꼭 두 시간 전에는 예약을 해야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집에서 즐길 수 있도록 포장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통으로 담은 다양한 맛의 걸작품을 먹방하고 싶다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군산의 자랑! 군산 수송동 포세이돈! 보고만 있어도 군침이 마구마구 샘솟는 초대박 조개전골 메뉴는 예약하지 않아도 되세요. SNS 인증샷 올리면 치즈 퐁듀까지 서비스! 더 이상 망설일 필요 없겠죠? 지금 군산에 계시다면 꼭 즐겨보시길.